이렇게 값싸고 안전한 원자력을 왜 그동안 안 했느냐, 이것이
그런 환경 카르텔에 대한 어, 입장을 계속 받아들여서 오히려 산업을 좀 저해시킬 것 같다. 그런 우려가 오늘.
그 두 분께서 저를 협공을 하면서 저한테 기회를 안 주시네요.
아니, 그 저는
저한테 질문 안 하시잖아요.
예, 이재명 후보는 그저께 전북 군산 유세를 가셔가지고 커피 한 잔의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발언하셔가지고 지금 뭐 굉장히 시끄럽죠.
네.
음. 어떻게 커피 원가가 지금도 백이십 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역시 이것도 하나의 예인데 이 말에는 맥락이라는 게 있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커피의 원재료 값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십구 년 봄경 정도에는 백이십 원 정도 한 게 맞아요. 거기는 인건비나 또는 시설비 같은 게 감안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원료값이 이 정도 드니까 가게를 바꿔서 지원해 줄 테니 새로 만들어서 닭죽을 파는 것보다는 더 나은 환경에서 더 나은 영업을 하도록 지원해 주겠다. 이 말을 한 건데 그 말을 떼내 가지고 그렇게 왜곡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 말씀이 아니고 제 말씀은 그러면 닭죽 파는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커피가 굉장히 돈이 폭리를 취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서 굉장히 <laughs> 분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점은 굉장히 저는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대한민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 영 퍼센트 성장 이렇게 된 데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책임, 윤석열 정권의 주무장관으로서 책임감 느끼거나 아니면 죄송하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뭐 저희는 매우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어려운 점이 많지만 이재명 후보의 책임도 매우 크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께서는 우리가 뭐 하려고 하면은 전부 반대를 합니다. 그래서 <laughs> 기껏 만들어내는 것이 노란봉투법, 중대재해처벌법, 반도체 특별법 이런 것도 반대하시고요. 지금 뭐 본인이 약속한 것도 전부 어깁니다. 그러니까 경제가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뭘 하려고 했는데 민주당이 뭘 막았다는데 구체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지난 삼 년간은 민주당이 그나마 뭘 하려고 하면 정부가 다 반대했지 정부가 하려고 하는 걸 민주당이 막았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
중국과 대만 사이의 문제에 대해서도 이천이십사 년 당대표 시절입니다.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중국에도 쇄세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이게 굉장히 어, 말이 많은데, 사실 우리나라는 한미동맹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받아들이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외교 안보의 기본 축이다.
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완전히 몰빵, 올인해서는 안 된다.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도 우리는 중요하기 때문에 잘 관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너무 자꾸 극단화시키지 말라니까. 이 외교라는 게 얼마나 섬세하고 예민한 문제입니까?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호텔 예약을 취소해도 돈만 돌면은 경제가 살아난다며 돈풀기식 괴짜 경제학을 말.
본인이 지어낸 말이죠.
그건 성장, 성장을 말한 게 아니고 경제 순환이 필요하다는 걸 극단적으로 단순화해서 설명한 거예요.
이재명 후보님 정년 연장을 하실 계획이라고 이제 들었는데 이렇게 되면 젊은 세대의 일자리는 악영향을 주는 거 아닙니까?
그 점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젊은 세대도 많이 동의하고 있고요. 젊은 세대의 일자리와 정년이 늘어난 일자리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도대체 무슨 토론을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년 연장을 했는데 어떻게 청년 일자리가 늘어납니까?
너무 극단적이십니다.
궁금한 것이 임금의 감소가 없는 주 사 점 오 일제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말 그대로 기업에게 옴팡지게 다 넘기겠다는 건 아닌지 이재명 후보 입장이 궁금합니다. 십 초 드리겠습니다.
임금 감소가 없이 사 점 오 일제로 가야 되고요. 그거는 앞으로 우리가 점진적으로 타협을 통해서 나아가야 된다. 우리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지금 확인하신 것처럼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가 빠져 있고 그냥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이런 말씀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람들이 어려울 때 옆에 사이비 종교가 다가오는 것처럼 가장 위험한 형태의 사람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혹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알이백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실 생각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알이백.
알이백이 뭐죠?
어, 혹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첫째로 곡물 쌀값 관리에 삼조 원이 든다.
아니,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질문입니다.
잠깐만 계세요. 저 대답은 우리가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죠.
아니, 주도권 토론입니다.
그거는 그렇더라도 답을 들어보고 가세요.
주도권 토론입니다. 예.
얘기하고 다음에 할 거니까.
시간 낭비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삼조 원을 쓴다는 얘기는 사실이 아니다. 그렇게 단정해서 그렇게 남의 정책을 호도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원화 기반의 코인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담보를 그 액수만큼 넣어놓고 거기에 맞게 코인을 발행하게 허용을 하겠다 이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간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안정성이 있죠. 그게 왜, 왜 문제가 됩니까?
예, 그래서 결국에는 지급 준비를 얼마로 하겠다는지 이런 것들을 여쭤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 대 일로 한다고요.
일 대 일이면은 그게 동작 가능한지 궁금하고요. 자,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차이는
윤석열 지지선언 받으니 기쁘십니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대리인 아닙니까? 윤석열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무슨 자격으로 이리 나오셨습니까?
아, 지금 말씀이 좀 과한데요.
비상계엄이 헌법 위반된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은 뺀 거 모르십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헌정을 유린한 정권이 내란이 아니고 뭡니까? 그 책임에서 빠져나오는 태도, 이거 계속 보이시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으로 원래 국회에서 소추를 했다가 그 소추장에서 내란은 뺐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윤석 아니 국회에 나가서는 그 윤석열 내란에 대해서 사과하라니까 꼿꼿했던 김문수 아닙니까?
그래서 탄핵.
근데 왜 미국 앞에 가서는 그렇게 약한 모습만 보입니까?
미국하고 관계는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당당하고 꼿꼿하게 나가겠습니다.